이 두 사람 문형배와 이미선이 퇴임하게 되는데, 퇴임하기 바로 일주일 전에 4월 10일 날 만찬장까지 잡아놨다. 만찬장. 그걸 확인했다는 겁니다. 출입 기자들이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오히려 공안 관계자들이 헌재와 한남동 등에 대해서 자, 경비를 강화하고 있다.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헌법재판소에도 경찰이 4월 4일 날 시설 보호등급 격상을 했다, 요청했다고 하니까 이미 이렇게 되는 것 같다. 그러면 자, 4월 3일이면 그 4월 4일 날 전날쯤에는 자, 그 주변에 있는 학교 그리고 거기 있는 노점상 전부 다 학교는 통보를 해가지고 휴교한다고 했으니까. 자, 그러니까 지금 양쪽에 격화돼 가지고 판결문이 나오게 되면은 자, 모두가 다 지금 흥분된 상태가 아닐까. 자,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확인된